비티엔 불교티비와 울림 라디오 가족 여러분, 지난 한 해 많이 힘드셨죠? 애쓰셨습니다. 고비마다 포기하지 않고 웃으면서 수행하는 힘으로 여기까지 잘 걸어와 주신 여러분 귀하십니다. 이천이십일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인생의 바닥을 치는 이러한 힘든 순간이 다가와도 순간순간 부처님 마음 고향자리로, 그 성품자리로 돌아올 때 우리는 이 순간조차 큰 스승으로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지혜자량과 복덕자량, 길을 가는데 꼭 필요한 내비게이션과 연료를 잘 장착해서 올해도 여여하게 이 길 함께 잘 걸어가기를 서원합니다. 흰 소가 뚜벅뚜벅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이미 마음 고향에 도착해 있을 거라 믿습니다. 그 길 위에 저희 스님들도 비티엔 불교티비와 울림 라디오도 함께 있겠습니다. 여러분 안에 계시는 환히 빛나는 부처님께 늘 감사드리는 마음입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지으셔서 복 많이 받으세요.